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쌤조학 조호래입니다. 건강한 방역 금방티비와 조호래 통합의학센터의 방송을 쌤조학 채널로 통합해 방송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쌤조학은 여러분이 건강에 관하여 꼭 알고 싶은 것이나 궁금한 것을 하나하나 풀어드릴까 합니다. 혹시 삼 개월이면 당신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 몸의 활성산소는 얼마 있지? 대한민국은 항산화제를 복용하지 않는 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항산화제를 왜 복용하는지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몸을 노화시키고 병들게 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건강하고 장수하고 싶은 것이 강한 욕구겠죠. 최근에 조사에 의하면 복용하는 항산화제 종류는 다섯 가지에서 한 열 가지 종류인 것으로 알고 있으며, 대한민국 국민은 노화와 질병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살고 생활에 여유가 생기면 당연히 인생을 즐기고 싶고 노화에 신경을 쓰게 되고 장수하고 싶은 거겠죠? 당연하겠죠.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기능은 떨어지고 몸은 약해지고 병이 찾아오면 자연스럽게 노화와 질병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싶겠죠. 당연한 일입니다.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 몸에 지금 활성산소는 얼마나 있습니까? 활성산소를 검사해 보셨어요? 활성산소가 그렇게 안 좋은 것으로 알고 계시면서 내 몸에 얼마나 있는지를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은 활성산소를 검사하고 측정해 수치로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자료가 있는데 하나는 휴대용 활성산소 측정기로 측정한 수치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측정한 자료입니다. 검사 결과 구분 영에서 오백, 오백일에서 천, 천일에서 삼천, 삼천일에서 오천, 오천일 이상. 상태, 정상, 주의, 다소 높음, 높음, 매우 높음. 그리고 우측에 측정값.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백팔십 에프피 정상적인 수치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두 번째, 이분은 천구백사십 에프피 다소 높은 상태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사천팔백팔십사 에프피 높은 상태입니다. 이분은 오천육백사십이 에프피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연구실에서 인쇄한 활성산소 측정 수치입니다. 그래서 활성산소 측정 자료는 제가 갖고 있는 것은 휴대용과 연구실용으로 활성산소 측정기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으며, 하나하나 누구든지 정확하게 수치로 나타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내 몸에 활성산소가 얼마나 있는지 수치로 측정하며 항산화제를 얼마나 복용하는 것이 좋은지 검사 결과 알 수 있습니다. 항산화제를 복용하기 전에 활성산소를 측정 검사를 하고, 항산화제 복용하고 활성산소 검사를 하면은 전과 후에 활성산소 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복용하는 항산화제가 내 몸에 어떤 효과를 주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가 안 좋다고 방송에 자주 나오고 강의도 많이 합니다만 왜 활성산소 검사는 하지 않은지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내 몸에 활성산소는 얼마나 있지? 저에게 오시면 당신 몸에 지금 활성산소를 정확하게 수치로 측정해 드릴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검사해 보시면 몸의 건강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암이나 심각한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활성산소의 수치가 정상인보다 아주 높습니다. 건강관리를 꾸준히 하면 활성산소 수치가 단계적으로 떨어지는데 신기할 정도입니다. 이런 식으로 관리하면 치료가 된다고요. 이번에 활성산소 검사를 해보세요. 그리고 그 자료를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건강관리를 할 건지 체계화하세요. 그래야 활성산소를 관리하면서 항산화제를 얼마나 복용해야 하는지를 결정할 수 있으니까요. 간단한 큐 앤 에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산화제를 복용하기 전의 활성산소와 후의 활성산소는 변하는가요? 네, 확연히 정확하게 바뀝니다. 검사하면 수치로 나타나니까요. 만약 활성산소의 수치가 변하면 얼마만큼 변하는가요? 항산화제에 따라 몸의 상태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당신의 활성산소를 검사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항산화제에 따라 활성산소의 수치가 어떻게 변하죠? 활성산소의 수치에 따라 건강을 체크할 수 있나요? 네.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몸의 상태를 다섯 가지 등급으로 정상, 주의, 다소 높음, 높음, 매우 높음으로 나타나며 측정값은 정확한 수치로 나타내 줍니다.
저는 여러분이 활성산소와 항산화 효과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관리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자신의 건강을 활성산소 수치에 따라 관리해 보세요. 오늘의 주제는 내 몸의 활성산소는 얼마나 있지? sam cho 의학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방송을 할 계획입니다. sam cho 의학은 건강 채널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생명공학과 영양면역학의 선지식을 나누고 싶으며 함께 건강한 백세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강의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댓글을 주세요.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방역은 나부터, 내 집부터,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오 회 이상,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오 회 이상, 네이버 쇼핑을 방문해 sam cho 의학에서 건강 비방을 찾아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